연예계에서 금수저로 알려진 마리아가 서울의대병원 의료진 2,000명에게 억소리 나는 선물을 전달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 사건은 단순한 선물을 넘어 마리아의 인간적인 따뜻함과 의료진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이 담긴 행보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녀는 서울의대병원에서 최근 건강 문제로 치료를 받았고 병원의 헌신적인 의료진 덕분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마리아는 그동안 병원에서 받았던 따뜻한 보살핌에 대한 보답으로 의료진들에게 고급 한우 세트와 함께 손편지를 전했다. 선물의 규모만 해도 수억 원에 달하며 이는 의료진과 병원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와 대중에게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마리아는 인터뷰에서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어요. 작은 선물이지만 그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라며 겸손하게 밝혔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온라인에서는 마리아의 선행을 칭찬하는 글들이 끊이지 않았다. 역시 마음까지 아름다운 마리아 라는 댓글이 달리며 그녀의 이번 행동은 그저 화려한 이미지의 연예인이 아니라 진심으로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김호호 서울의대병원 병원장은 마리아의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동했다고 전하며 의료진 모두가 마리아 씨의 진심 어린 선물에 큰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환자들을 위해 헌신하지만 이렇게 직접적인 감사를 받는 일은 흔치 않아요. 마리아 씨 덕분에 의료진들 모두가 더 열심히 환자들을 돌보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며 감사를 표했다. 병원 관계자들은 마리아의 선물이 병원 내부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었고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친 의료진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고 덧붙였다. 이번 사건은 마리아가 평소 실천해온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일환으로 받아들여졌다. 그녀는 이미 수년 전부터 소외된 이들을 위한 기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왔고 이번 의료진을 향한 선물 역시 그러한 그녀의 꾸준한 선행의 연장선상에 있었다. 마리아는 단순히 스타로서 화려한 삶을 살아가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 책임감을 다하고자 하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더 깊은 인상을 남겼다. 과거에도 그녀는 국내외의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기부와 봉사를 통해 다시 사회에 돌려주고 있었다. 특히 그녀는 어린아이들과 노인을 위한 복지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따뜻함을 선사했다. 마리아의 선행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받았다. 한 팬은 마리아는 단순한 금수저 이미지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어요.
그녀의 이런 따뜻한 행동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SNS에서는 의료진분들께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을 텐데 그녀의 마음이 진짜 크다는 걸 느꼈습니다. 와 같은 반응이 이어졌다. 마리아의 선행은 의료진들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고 그녀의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번 선행은 그녀의 경력에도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동안 금수저 이미지로 주목받았던 마리아는 이번 선행을 통해 개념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며 대중들에게 보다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다. 과거 그녀는 화려한 삶을 살아온 재벌 2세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중은 그녀가 단순히 금전적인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기여하고자 하는 선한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마리아는 앞으로도 사회적 기여를 통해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싶다는 의지를 거듭 강조했다. 마리아는 SBS 연예뉴스와의 인터뷰에서도 자신의 다짐을 다시 한번 밝혔다. 그녀는 배우로서 좋은 작품을 통해 대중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싶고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라며 자신의 미래 계획을 전했다. 그녀의 이러한 포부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고 대중은 마리아가 보여줄 더 많은 선행과 따뜻한 마음을 기다리게 되었다. 한편 마리아는 오는 7월 11일 경기도 안양 아트홀에서 두 번째 팬미팅 및 미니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라는 소식도 전해졌다. 이번 팬미팅과 콘서트는 그녀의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줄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마리아는 이번 콘서트에서 자신의 노래뿐만 아니라 최근 겪은 가족사와 개인적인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눌 계획이라고 밝혔다. 특히 그녀는 트로트의 대모로 불리는 이미자 선생님과의 인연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마리아와 이미자 선생님의 인연은 이미 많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마리아의 목소리가 젊은 시절의 이미자 선생님을 떠올리게 한다는 평가가 자주 나왔고, 그녀가 방송에서 이미자의 히트곡 모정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특유의 꺾기 창법을 선보였을 때 큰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곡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감정을 표현하며 억지로 감정을 끌어내지 않고 노래 속에 담긴 애절함을 그대로 전달했다. 이를 본 이미자 선생님 또한 마리아의 실력에 감탄하며 그녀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이미자 선생님은 마리아를 두고 그 나이에 그런 깊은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마리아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에요. 그녀는 곡에 대한 해석력과 표현력이 탁월하고 앞으로 더 큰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녀는 마리아의 무대를 보고 큰 감동을 받았으며 그녀의 미래가 매우 밝다고 덧붙였다. 마리아는 무대 위에서 감정 표현을 절제하면서도 곡의 흐름에 맞게 감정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히 어린 가수로서의 재능을 넘어서 성숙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드러낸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목소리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노래하는 곡에 진심을 담아 관객들에게 전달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에 깊이 빠져들었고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마리아는 이러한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대중과 소통하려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연예계에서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져가고 있다. 이번 팬미팅과 콘서트는 그녀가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자신의 진심을 나누는 자리가 될 것이고, 이를 통해 그녀의 성장과 발전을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이미자 선생님과의 인연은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마리아는 앞으로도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그녀는 단순한 금수저 연예인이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점점 더 확고히 해나가고 있으며 대중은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음악적 재능에 깊이